이사야 변론 증거 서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이사야 삼십일 장을 통하여 재앙과 보호에 대해서, 불과 풀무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백성이 하나님을 앙망하지 않고 인간에게 도움을 얻어보려고 또 세상의 무력을 의지하려고 이런 믿음을 가진 자들은 바로 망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봐야 되는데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을 가진 자들은 살아남을 수 없는 것이 인간 종말이라 이 말입니다. 이방의 북방 세력을 두려워하나 의지하면 망하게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자가 참으로 승리하게 된다 이 말인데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제 말씀을 의지하려면은 진리의 심판의 다림줄을 굳게 잡고 진리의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이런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이제 절대 망하게 하지 않고 절대 인도와 보호를 하여 구원함을 받게 하신다. 그것은 이제 새 시대의 축복을 주신다는 말씀이죠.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성을 회복해 주셔서 완전한 이제 축복을 주신다는 말씀인데요. 이 시온의 무리는 결국 인바진 십사만 사천 명의 무리를 뜻했고 그 단체에 속한 자들이 하나님이 한 양떼로 한 보호로 보호로 보호처로 다 모은다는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이제는 구원의 무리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뢰하고 병과 많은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악목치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거니와 여호와께로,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즉 재앙을 내실 것이라. 그 말을 변치 아니하시고 일어나서 악행을 한 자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를 치시리니 애굽은 사람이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들의 그 말들은 육체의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 손을 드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동을 파는 자도 다 엎드려져 함께 멸망하리라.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애굽을 향한다, 세상을 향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한국에서도 물론 한미동맹이 중요하지 않지만 너무 미국만을 의지하는 것도 합당치 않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고 인도하시는 그 믿음이 지금 필요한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이 시대에는 구약시대는 애굽이 강한 세력이었기 때문에 애굽을 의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지만은 지금 이 시대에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너무나 미국만을 의지한다든가 또 공산당 세력을 무서워서 두려워한다든가 또 그들을 의지하는 것은 이게 불신앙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와 사랑을 믿고 나가야 되는데 세상의 권세와 세상의 세력을 이렇게 믿고 나간다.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힘이 강함을 의지한다고 그랬죠. 이게 이제 공산당 세력을 무서워하고 중국을 두려워하는 이런 세력이 많은데요. 이 자들이 하나님 앞에는 이제 불신앙 세력에 대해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자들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애굽은 이제 크게는 남방 세력, 자본주의 세력, 또 작게는 미국의 세력, 이런 것을 의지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에 합당치 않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해야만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함을 받게 되는데, 심판의 환난장이라는 것은 인간의 행동으로 당할 수가 없고 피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함을 받지 않으면 살아날 수 없는 때가 바로 심판 때거든요. 그 심판날이 임박한 때 우리가 살고 있으니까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믿음이 지금 이 시대에 중요한 믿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사 절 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니 이르시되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그 식물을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 그를 치려고 여러 목자가 불러왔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들의 소리로 인하여 놀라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의 떠들음을 인하여 굴복지 아니할 것이며 그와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강함하여 강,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영웅에 싸울 것이며 새가 날개치며 새끼를 보호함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얹으며 넘어와서 구원하리라 하셨나니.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냐. 사자가 식물을 엉키면 놓지 않는 것처럼 또 새가 자기의 새를 날개 아래 보호할 때 목숨을 바쳐서 자기 새끼를 지키려고 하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 전지전능하시고 무수불능하시고 천지의 대주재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보호해 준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세상에 어떤 세력과 어떤 권력도 이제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위하여 싸워줄 때가 온다 이 말이죠. 이게 이제 인간의 심판의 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는 하나님의 진리 앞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여 하나님이 원하는 신앙생활을 함으로 시온의 한 단체가 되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여러 가지 뭐 지금 어, 교단도 많고 교파도 많고 이단도 많고 뭐 탈선된 데도 많죠. 결국은 시온의 무리라는 이제 십사만 사천 명의 변화성도가 나오는 단체가 참 한 단체입니다. 전 세계를 통일하여 한 단체를 이루어서 세계 통일에 필요한 걸 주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그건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되기 때문에 완전면의 말씀 있는 이 첫대계의 역사로만이 이 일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인간 종말에는 이제 여기서 말씀한 것처럼 북방에서 사자 같은 세력이 내려오는 거거든요. 이거는 무신론의 공산당 세력은 음란하고 부패, 부패 사치한 세력과 들푸드된 기독교를 심판시키기 위한 이게 심판의 도구거든요.
그래서 그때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함을 받게 되는데 그 북방 세력은 하나님의 종들의 능력으로 천군천사의 도움으로 승리하게 하신 것이 심판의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심판의 환란 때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구하고 보아야만, 하나님의 보호를 받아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는 것이 이게 믿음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대로 과거에도 이루어져 왔고 현재도 예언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예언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굳게 믿는 심판의 다람쥐를 굳게 잡는 것이 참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고 한 무리가 될 수 있는 그런 믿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육 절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그거는 이제 세상과 짝해서 세상의 부경화를 쫓고 세상에 속화되고 타락됐던 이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걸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거죠. 하나님께 돌아오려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과 교훈과 율례를 지켜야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진리 앞에, 교훈 앞에 순종을 해야 되면 된다 이 말입니다. 주일도 지키고 말씀도 지키고 계명도 지키고 교훈도 지켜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죠. 이래야만 이제 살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은 믿음은 이제 헛된 믿음이 되고 우상적인 믿음이 돼서 멸망을 당할 때가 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심판의 다람쥐를 전하는 이제 완전 변화의 역사가 예언서 계시록을 이제 햇빛같이 나타나는 이 말씀을 믿고 의지해야 원죄 자본자 혈액을 받고 절대적인 보호와 참으로 양육을 받음으로 이제는 세세의 축복을 누리게 되고 변승천하는 그 보복을 보, 어, 변화승천하는 그 복을 누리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세력들이 이제 회개할 기회를 마지막으로 주는 때가 전선반인데요. 그래서 이제 곧 들어갈 전선반에 들어갈 날이 임박한데요. 전선반 들어가면 인맞은 십삼 사점을 차고 나면은 이제 전 세계 마지막으로 이제 스가랴 십이 장 십 절에 은총과 강건한 심령을 준다 그랬죠. 마지막 성령의 역사로 택한 백성을 회개하는 역사가 있습니다. 이때 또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천 년 동안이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예수님을 이제 구세주로 알지 못하고 이제 그리스도로 알지 못하는 때 그때 회개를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회개하여 첫 세계에 들어옴으로 예비처로 인도받아서 세세의 복을 받게 되거든요. 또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지 못한 이 공산당 지역에 재앙으로 땅을 치는 건대로서 마지막 복음을 전해서 그때 회개하고 돌아오면 예비처로 인도함으로 그들도 또한 세세의 백성을 받을 백성이 있는 것이거든요. 그 방법 외에는 이제 구원받는 방법이 없는 것을 말씀해서 하나님께서는 자꾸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죠. 이것이 이제 중요한 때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라기 사장에도 엘리야 같은 자가 나타난다 그랬지요. 또 이사야 십구 장 일 절에도 한 구원자 보호자가 나타난다 했고, 이사야 오십구 장 십육 절에도 중재자로 하나님의 대행자로 쓰임받을 종을 말씀을 했는데요. 이런 종들이 이제 결국은 선구적인 종에 대해서 인만이 십사만 사천 명을 일으키고 이제 변화성들을 일으키고 그 다음에는 그 백성들을 모아서 예비처를 인도함으로 세계 복을 받게 하는 그런 시온의 무리가 구원함을 받게 한다. 그때로 권리 들어와야만 하나님의 진리 앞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겠죠. 이건 구원의 역사가 있다는 걸 말씀하시는데, 이때 하나님의, 하나님께서는 초능력적인 역사를 하신다는 걸 또 말씀하셨는데요. 그 칠 절에서 구 절입니다. 너희가 자기 손으로 만들어 범죄한 은우상 금우상을 그날에는 각 사람에게 사람이 던져버릴 것이며 아스팔에 엎드려, 엎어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지 아니하겠고 칼에 상기울 것이니 여러 사람의 칼로 말미암을, 말미암이 아닐 것이며 그는 칼 앞에서 도망할 것이요 그 장정으로 부패한 자가 될 것이라. 그의 반석은 두려움이 나여 물러가겠고 그 방백들은 귀로 놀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불은 시온에 있고 여호와의 풀무는 예루살렘에 있느니라. 여기 이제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부패되고 석화된 타락한 세상을 심판하고 또 세상의 소망을 두고 사는 이 어, 어, 들포대된 기독교인들을 심판할 때는 북방 세력을 사용한다 이 말입니다. 공산당이 심판의 환란에 쓰임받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한국은 남북전쟁으로, 세계 자본주의는 이제 삼 차 세계대전으로, 공산주의는 아마겟돈으로 이렇게 이제 심판이 오는데, 마지막 공산당 세력을 멸망시키는 것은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로 나타나는 것을 여기 말씀에서 사람의 칼로 말미암지 않는다 그랬죠. 방백들은 기로 인하여 놀라리라 그랬죠. 여기 이제 십자가 기호만 봐도 이제 마귀 세력이 멸망할 때는 무서워서 물러간다 이 말입니다. 이런 무리가 어떤 무리냐? 이게 이제 시온의 무리인데 그걸 여기를 뭐라고 표현했나요? 여호와의 불은 시온에 있고 여호와의 풀무는 예루살렘에 있느니라. 여호와의 불은 시온에 있다 그랬죠. 하나님의 기뻐서 함께하는 무리에 하나님의 불이 있다. 이게 이제 입맞은 십만 사천 명들은 심판의 영과 소멸의 영을 받고 일곱 영을 받음으로 말씀의 불, 소멸의 불, 심판의 불을 받아서 불성각이 되거든요. 요것은 이제 받은 자만이 아는 건데, 마치 기드온 삼백용사가 항아리에 뭘 담았습니까? 횃불을 달았죠. 지금은 이제 그 진리의 불을 닮아서 성령의 불을 가슴에 담으면은 이제 기드온 삼백용사가 블레셋 군대 십사만 오천 명 중에 십이만 명을 멸망시켰던 것처럼 그런 역사가 오거든요.
요걸 이제 말씀한 겁니다. 그런데 풀무는 예루살렘에 있다. 이건 이제 교회를 뜻했죠. 하나님께 함께하는 참된 교회는 하나님께 호소하고 기도하면 이게 자 불성하게 되어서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그 불이 되죠. 그래서 요엘서 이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남종과 여종에게 이제 하나님의 신을 부어주면 이제 피와 불과 연기 기둥에 표적과 증거가 따른다 그랬거든요. 하나님의 권세 능력이 함께함으로 이렇게 승리하게 되는데, 하나님의 불로 세상의 불인 마귀의 불인 이제 또 원자탄, 수소탄도 이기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 속에 남종 남은 백성을 구원하는 역사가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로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참다운 신앙을 가진 자들은 바로 뭐냐? 이 말씀의 불, 신불의 불, 성불의 불을 해서 진짜 불성각이 되고 불을 많이 받는 것이 지금 필요한 때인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신으로서 역사하면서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의 방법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은 이제 특별히 선지과인 한국에 대한 부분이 많이 있다고 이렇게 봐야 되는데요. 그것은 미가서 오 장에 보면 이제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평강이 되는 때가 언제라 그랬습니까? 우리 지경을 밟을 때 일곱 여덟 고랑을 일으켜서 그들을 치게 되고 주님 우리의 평강이 된다 그랬죠. 이것은 이제 북방 환란이 올 때 주님의 능력과 권세가 나타나서 결정감 받은 종들이 승리하게 될 것을 얘기한 거거든요. 거기서 첫 번째 환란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이렇게 말씀을 했거든요. 우리 지경을 밟을 때 그가 우리를 그, 그, 그 구원하여 내린다. 이렇게 예수님이 구원한다 그랬는데, 이것이 바로 말세 사명자들이 북방을 쳐서 북진 멸공 통하여 선지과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요엘서 이 장 이십 절에는 이제는 여호와께서 이제 중심이 뜨거워져서 이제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정구는 동해로 후구는 서해로 물리쳐서 악취가 나게 된다 이 말했죠. 이게 하나님이 큰 일을 행하면서 한국을 통일시킬 걸 얘기했죠. 마치 엘리사가 아람 군대를 쳐들어왔을 때 기도하니까 아람 군대가 눈치 버려버렸죠. 뭐 장님된 군대가 군대 역할을 할 수 있습니까? 당연히 승리하는 거죠. 이런 일이 있을 것을 여기 이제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권세를 받은 모세 같은 종은 이게 미리 나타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얘기했어요? 나훔서 이 장 오 절에서는 환란이 와서 이제 음란법에 살짝 타락한 자들이 많이 멸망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그 존귀한 자를 생각하여 엎드려, 엎드러질 듯이 급히 성에 이르러서 막을 예비한다 그랬거든요. 그때 이제 권세받은 종이 나타나서 하늘을 향하여 기도함으로 승리하게 한다는 것인데, 요거는 이제 알파적인 역사가 이스라엘을 구원해낼 때 열 가지 재앙으로 땅을 그 재앙으로 바로를 굴복시키고 이제 유월절 어린 양으로 구원을 받게 하고 홍해를 가를 때 어떻게 했습니까? 앞뒤가 꽉 막혀서 막막한 지경이죠. 그렇지만 모세의 기도로 홍해를 이제 가르게 되고 홍해를 건너게 되니까 애굽 군대는 홍해에 다 수장시키고 말았죠. 이런 방법이 하나님의 이제 인간 종말에 있다 이 말입니다. 알파적인 역사인데 그보다 더 큰 것이 칠배의 역사가 바로 인간 종말의 말세 사명자인데 한국에 이제 모세 같은 지도자가 나타나면 이 지도자는 세계적인 지도자가 돼서 세계 통일의 평화왕국을 그런 종들이 되는 겁니다. 그 일들을 이제 여기 이렇게 팔, 말씀하셨다. 그래서 기호로냐 놀래가는 역사는 말씀 권세를 받은 종들이 예, 은빛 십자가에 예, 파란 바탕에 푸른 하늘색 바탕에 은빛 십자가 기호를 들고 나갈 때 그 기호만 보고도 도망한다 그랬죠. 그건 마귀 세력이 이제 망할 때가 돼서 마귀가 혼비백산하여 다 멸망할 것인데 그 마귀 세력이 바로 무신론 유물론의 공산당 세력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완전히 우리를 보호해서 북방 세력을 물리치게 해서 우리를 절대적인 보호하는 데 속에 시온의 무리로서 아름다운 새시대의 축복을 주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믿음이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고 바라고 의지하는 믿음을 가진 자를 보호할 것이고 이방 세력이나 무신론 세력이나 여기서 말해서 또 은우상, 금우상, 우상을 섬기는 세력들은 다 망한다 이 말입니다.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무력을 의지하는 자들도 다 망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보호하여 이제 죽지 않고 쇠퇴하고 죽지 않고 별성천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인간 종말의 마지막 한일의 역사인데 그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무리가 되는 것이 중요하겠죠. 하나님은 지금 그 믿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인간 종말의 역사를 이제는 이렇게 절대적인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함이 있는 걸 믿고 강하고 미-, 강한 믿음으로 하늘을 바라보고 의지해야만 되고 북방세력을 두려워하거나 북방세력을 좋아해서도 안 되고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자들을 절대적인 구원을 받게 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믿음을 가져서서 심판 환난 중에 상관없이 자손만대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